안녕하세요. 베이스볼뷰 안코치입니다. 어, 오늘은 제가 가장 이상적이고 효율적인 스로잉 궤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우리가 이제 공을 던질 때는 크게 네 가지의 스로잉 궤도가 나오죠. 그렇죠? 어, 첫 번째는 일단 제가 자세를 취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첫 번째는 상체를 많이 눕힌 상태에, 꺾인 상태에서 이렇게 오버핸드가 있고요. 그대로 상체를 세운, 세우면 오케이. 이게 쓰리쿼터고요. 그렇죠? 그 다음에 상체를 그대로 조금만 눕히면 이렇게 사이드암이 되고요. 그 다음에 더 눕히면 언더핸드가 됩니다. 이 네 가지의 스로잉 궤도가 있는데요. 여러분이 봤을 때 제가 가장 편해 보였던 스로잉 궤도가 어느 포인트였던 것 같나요? <clears throat> 쓰리쿼터와 사이드암입니다. 어, 이 두 가지가 가장 편하고 힘을 가장 잘 쓸 수 있는 포인트라고 어, 알려드리고 싶습니다. 어, 그 이유는 우리가 공을 던질 때 팔로만 던지는 것이 아닌 몸의 꺾임과 회전력, 골반 이용, 하체 이용을 또 써야 되기 때문에 내 몸이 편해야지만 내 팔도 편해진다는 겁니다. 아, 그래서 제가 사이드암과 언더는 제외하고 일단 오버핸드와 쓰리쿼터의 장단점을 일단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일단 오버핸드의 장점은 가장 높은 릴리즈 포인트에서 공을 놓을 수 있고, 그래서 이 공이 나가기 시작하면 공의 각도가 많이 커지겠죠. 그래서 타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치기 까다롭게 됩니다. 어, 투구폼을 봤을 때도 굉장히 와일드하고 또 역동적인 투구폼이기 때문에 굉장히 인기가 많은 스로잉 포인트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그리고 또 커브를 던지거나 포크볼을 던지거나 이 누르는 힘과 어, 이 궤도에 맞춰진 변화구를 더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크게 요 정도의 장점이 있고요. 그래서 오버핸드의 단점을 다시 설명해 드리자면 어, 이 오버핸드는 여러분들이 그냥 이렇게 팔로 던질 수는 없잖아요. 그렇죠? 어, 그래서 몸을 이용해야 되는데 이 몸의 회전축을 맞추려면 이 상체의 꺾임과 기울림이 강하게 이렇게 있어야 됩니다. 이렇게 됨으로써 이 허리의 통증과 그리고 또 몸의 이 불편한 회전력을 쓰기 때문에 강하게 사용하기 불편하고 빨라지기, 회전력이 강하고 빨라지기가 힘들겠죠. 왜냐하면 불편한 자세에서 회전을 써야 되니까. 어, 그리고 두 번째는 어, 이 스로잉 궤도는 이 몸 신체적인 구조에 의해서 이 어깨 앞쪽이 굉장히 찝히게 됩니다. 이런 식으로 안쪽으로 어, 서로 엇갈려서 계속 찝혀서 약간씩 찢어지게 돼 있어요. 어쩔 수 없이. 어, 그래서 이렇게 오버핸드 투수들은 어깨 앞쪽, 위쪽 이런 데 염증이 생기거나 어, 다치거나 SLAP 이런 선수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아, 그래서 선수들의 어, 수명이 단축될 수가 있겠죠. 이렇게 장단점을 나눌 수 있고요. 그 다음 쓰리쿼터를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할게요. 일단 쓰리쿼터의 장점은 내 몸이 편한 상태에서 회전력을 쓸 수 있고, 그렇죠? 그리고 이 회전력에 의해서 채 엄청나게 큰 원심력이 사용되게 됩니다. 그렇죠? 구간이 굉장히 길어진다는 뜻이에요. 공이 빠른 투수들은 거의 다 쓰리쿼터입니다. 어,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채프먼이라든지 힉스라든지 뭐 강속구로 던지는 투수들은 오버핸드가 아닙니다. 거의 다 쓰리쿼터 살짝 위, 그리고 쓰리쿼터 요 정도에서 스로잉 궤도가 형성되고 있어요. 어, 쓰리쿼터는 큰 힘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큰 힘을 사용할 수 있고, 그리고 어, 큰 구간을 이용함으로써 공의 회전력이 굉장히 많아집니다. 어, 대부분 회전력이 많아야지만 이런 어, 무브먼트도 많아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런 부분도 있고요. 그리고 부상 위험이 적습니다. 어, 그래서 대부분 노장 선수들은 다 쓰리쿼터에서 던지는 선수들이 많습니다. 아, 구대성 선수도 그렇고요. 뭐 송진우 선수, 박찬호 선수도 어, 나이가 이제 들면서 팔을 좀 더 낮췄고요. 그렇죠? 뭐 김선우 선수도 있고요. 요즘 메이저리그라든지 야구 메타는 대부분이 쓰리쿼터 메타입니다. 다 이제 이쪽으로 맞춰졌어요. 단점을 말씀드리자면 어, 쓰리쿼터가 되면 릴리즈 포인트가 오버핸드보다는 훨씬 더 낮아지게 됩니다. 그렇죠? 그래서 타자 눈높이에서 공이 오기 때문에 타자 입장에서 좀 더 치기가 쉬워집니다. 아, 일단 이렇게 설명을 해드릴 수 있고, 어, 영상을 한번 보시면서 어떤 게 좀 더 효율적이고 아프지 않은 스로잉인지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. 오케이, 라스트. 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
약간 사선으로 꺾이는 건 괜찮아요, 형님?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그러니까 지금처럼 편하게 던지면 훨씬 팔에 무리도 덜 오고, 그쵸? 거의 없죠. 라스트 커브. 오케이, 오케이. 오우, 나이스 볼. 빵! 오케이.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도 어, 팔이 좀 더 이상적인 스로잉이 되었고, 그리고 또 팔 모양이라든지 어, 힘을 쓰는 동작에서 크게 아파 보이지 않는 스로잉이 되었습니다. 어, 제구력이라든지 구속 증가 또한 훨씬 더 쓰리쿼터가 유리해 보이죠, 그쵸? 아, 그만큼 유연성이 없고 어, 그리고 이제 힘으로만 던지신 분들은 어, 이런 식으로 한번 팔 교정을 해보시는 것도 어, 좋다고 생각합니다. 어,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부분들은 다 제 주관적이고 사실 야구엔 정답이 없기 때문에 꼭 정답이라고 말씀드리긴 어렵지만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들 또한 참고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어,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고 궁금하신 부분들 댓글로 남겨주시고요. 또 마지막으로 좋아요와 여기 있는 구독하기 꼭 눌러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 투수는 역시 베이스볼 뷰.